22평 구축아파트 인테리어 하면서 잘한 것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무조건 샤시입니다. 처음에는 비용 때문에 반만 하기로 했었는데 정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집의 인상이 훨씬 깔끔해 보이고 여름이나 겨울에 기능적으로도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문지방을 제거했습니다. 로봇 청소기가 다닐 수 있도록 원래 있던 나무 문지방을 깎았어요. 바닥에 평탄화가 안 되어서 좀 울퉁불퉁하긴 하지만 로봇 청소기가 잘 다녀서 정말 만족해요. 세 번째는 냉장고 벽을 연장했습니다. 기존에 있던 벽의 길이로는 냉툭티가 될 것 같아서 냉장고 길이에 맞게 벽을 연장했어요. 사소한 변경이지만 훨씬 깔끔해서 만족해요. 네 번째는 부엌에 포인트 타일을 했어요. 타일이 작아서 비싸고 붙이는 것도 꽤 까다롭다고 하는데 그래도 예뻐서 포기할 수 없었어요. 근데 수량 잘못 계산해서 옆면은 그냥 일반 타일로 했습니다.